리플레이 모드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왼쪽 위에 떴어, 레코딩이라고. 이거 뭐 그냥 된 건가? 어떻게 쓰는 거예요? 뭐야 이거 옵션 창이 왜 이래? 아, 녹화 중지와 녹화 일시정지가 생겼구나. 어떻게 봐요? 녹화한 걸 어떻게 봐요? 나가서 봐야 한다고? 아, 리플레이 저장하는 중. 킹받네 이거 노란 글씨에 가려지는 거. 리플레이 뷰어. 오, 이건가 봐. 야, 불러오기 해봐 이거. 오. 일단은 들어가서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상태니까 요거를 차광 유리로 요렇게 말을 써봤어요. 이러면은 내가 말을 쓰는 건가? 오, 오, 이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오, 아, 이제 이거를 이제 건축하시는 분들이나 챌린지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지 이 모드, 그치? 그 막 있잖아, 어떤 사람이 막 건축 같은 걸 하는데 엄청나게 막 빠른 속도로 막 캐릭터가 움직이면서 도르르 하고 만들잖아. 이 모드를 쓰는 거예요, 이 모드를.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뭐야 이거! 아, 너무 어려워! 뭐야 이거, 무서워! 뭔가 움직이고 있음. 움직이고 있어. 뭔가 잘못 설정해가지고 엄청 느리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요거를 이제 녹화를 하는 거야, 이거를. 이런 거를 녹화를 해서 이제 막 있어 보이게 막 찍는 거야. 아, 영상으로 아예 저장을 해버릴 수도 있나 보네, 이게. 렌더가 있네요, 렌더가. 어? 생각해보니까 한국어가 되게 잘 돼 있네요. 자연스럽게 읽고 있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 이거 봐봐, 이거 뭐 어디 건축 유튜브에서 볼 법한 뭐 그런 거지, 그치? 신기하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대강 쓰는 법을 알았어, 일단. 이거 두 눈으로 직접 보니까 좀 신기하지 않아요? 길게 한번 해보자고, 뭔가 한번 해보자고. 그리고 치사하게 너무 많이 소환했다는 걸 깨달은 마인애플이 추천용 재생물약을 던져서 이 개체수를 줄여준 다음 다시 모드를 풀어서 다 잡은 척. <laughs> 포션으로 잡는 자면 다 스킵됐어. <laughs> 뭔가 드득하고 없어져 버렸어. 기억이 지워졌어. 기억의 일부가 지워져 버렸어. 아, 못 참겠다. 그러면 저도 건축 유튜버들처럼 멋있는 연출과 건축을 해봐야겠네요. 일단 녹화가 됐고요. <laughs> 오! 그 느낌 쩔긴 한다. 근데 shader가 될 거 아니야. 이거 참을 수가 없는데요. 요거 shader 입히고 한번 해보죠. 와.
이야. 이런 거 이제 카메라에 뭐 담을 때 이런 거 해놓고 필요할 때 뽑았으면은 좋겠네. 야, 이거 무슨 이거 선 이렇게 그려져 있으니까 되게 전문적인 것 같아. 아무튼 뭐 오케이. 리플레이 모드.